일본에서 C19 장기전의 비장의 카드라고 자랑하는 것이 나왔습니다. 바로 접촉 확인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나 일본 정부와 일본 국민들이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지는 의문이다 라고 비관적으로 보면서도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새로 수정하겠다는 해프닝이 일어날 정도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추적앱 개그 콘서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일본의 후생노동성이 C19의 전파 여부를 미리 확인하기 위해 C19 접촉 확인 프로그램인 코코아를 개발해서 6월 19일에 출시했습니다. 애플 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접촉 확인 프로그램은 C19의 최종 판정이 확정된 사람과 접촉한 경험이 있다면 스마트폰에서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켜서 활동을 하면 스쳐 지나간 사람의 식별키와 접촉 날짜와 시간, 최종 판정자와 접근 거리 등의 데이터가 자신의 핸드폰에 14일 동안 저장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C19의 최종 판정자가 되면 자신의 핸드폰에 나는 최종 판정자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라고 정보를 등록하면 자신과 스쳐 지나간 사람들에게 모두 1일 1회 알람 통지가 갑니다. 그렇게 통지를 받은 사람은 스스로 보건소에 가서 C19 테스트를 받아보면 되는 방식입니다. 후생노동성은 개인정보를 서버에 등록하지도 않고 누구와 접촉했는지도 저장하지 않는다면서 개인정보 보호에 완벽을 기했다라고 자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다운로드 받아서 자신과 자신의 주변 사람들 그리고 지역사회를 지켜나가자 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앱 출시와 함께 일본 언론에서는 어떻게 설치하고 작동이 되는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 계속 보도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해 최종 판정자와 반경 1m 이내에 15분 이상 접촉했을 가능성이 있는 사람에게 통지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 판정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 앱에 등록하는 것은 본인의 선택은 자유이기 때문에 강제와 처벌은 하지 않는다고 안내했습니다. 또 당연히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것도 본인의 자유지만 적극적인 이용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제대로 가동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일본 국민의 60에서 70%가 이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싱가포르에서 일본의 코코아와 비슷한 프로그램으로 추적 앱인 트레이스 투게더라는 앱이 있었지만 3% 정도의 설치에 그쳐서 대실패작으로 남았습니다. 이에 후생노동성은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서 일본 국민이 사회를 위해 행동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목적도 있다 라면서 의식 변화의 계기로 삼고 싶다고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프로그램만으로는 실제적인 효과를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다양한 서비스와 응용 프로그램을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블루투스를 활용한 실시간 정보나 예측 정보 등을 제공하거나 결국은 감시 메커니즘을 강화하는 기능이 추가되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완벽한 개인정보 보호는 있을 수가 없다. 알림 서버에 개인 로그 정보가 기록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통지를 할 수 있다는 말인가. 분명한 인센티브가 확실하지 않은데 자신의 선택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가. 결국 나중에는 최종 판정자를 감시하는 데에 활용될 것이 뻔하다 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QR코드를 활용해 영업점 등의 출입 통제에 활용하겠다는 말은 결국 스쳐 지나간 정보를 이용해 국민들의 일상을 통제하겠다는 의미이다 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여론조사에서는 60% 이상이 설치하지 않았다는 통계가 나오고 어쩐지 믿을 수가 없다 라고 생각한다는 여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정부에 대한 신뢰가 가장 떨어지는 지금 이때에 일본 국민들의 적극적인 자발적 협조가 가능하겠느냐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효과가 충분히 발휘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60%가 활용해야 한다는 옥스퍼드 대학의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 보급률 60%는 애초부터 불가능한 목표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주요 서비스의 보급률을 보면 네이버의 라인이 8,400만으로 인구의 66.7%가 설치해 사용하고 있으며 트위터는 4,500만 명, 인스타그램이 3,300만 명, 페이스북이 2,600만 명인 것을 감안하면 60%의 벽은 생각보다 상당히 높다는 것입니다. 결국 전문가들은 설치하지 않으면 클럽 입장이 안 된다든지 하는 강제성이 있어야 한다. 앱을 설치한 사람들에게 현금 포인트를 줘야 한다. 설치하고 난 다음에도 삭제하지 않도록 게임 등의 재미가 있는 장점이 있어야 한다. 등의 의견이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19일 오후 5시에 앱을 배포하기 시작해서 23일 오전 9시 기준으로 370만 명이 다운로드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램을 급하게 만들다 보니 며칠 만에 프로그램 오류가 발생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상한 메시지가 표시되어서 혼란을 불러일으키고 현재는 통지 불가 상태가 되는 등의 문제가 발견된 것입니다. 보건소에서 최종 판정자가 확정이 된 사람이 보건소에서 발행하는 처리 번호를 입력하면 2주 동안 접촉한 사람들에게 연락이 가는 방식인데 지금은 아무 번호나 입력을 해도 통지 완료, 감사합니다가 표시되고 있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문제에 대해 가토 가스노부 후생 노동상이 각료회의 후에 접촉 프로그램에서 오류가 발생하고 있다. 일주일 내에 개선해 새로운 버전을 배포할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일본의 전문가들은 한국의 경우에는 과거 사스나 메르스 사태를 거치면서 국민적인 논의를 통해 법률을 제정했기 때문에 이번 C19 사태에 대처하는 모범 국가가 될 수 있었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일본이 한국처럼 되려면 몇 번의 어려움과 국민적인 논의 과정이 있어야 할 것 같다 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비장의 카드는커녕 또 폭망의 헛발질로 역사의 길이 남겠네요.
역사 왜곡 움직임에 대해서 전세계 네티즌들이 호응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유네스코 군함도에 발언한 장면과 해외 네티즌들의 비판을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일본의 유네스코 군함도를 등재 취소하려고 정부에서 유네스코에 취소 신청서를 낸다는데 과연 군함도 유네스코 등재 취소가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요건상 등재 취소가 가능해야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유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일본 정부는 그간 예상한 바와 같이 군함도 유네스코 관련 다소 뻔뻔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이 군함도 등 일본 근대산업시설의 세계유산 등재 취소를 요구하는 서한을 유네스코에 발송할 방침인 것과 관련 자신들은 강제징용 희생자를 기린다는 약속을 이행했다고 또 억지를 부렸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22일 오전 정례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방침에 대한 일본의 대응을 묻자 하나하나의 논평은 삼가겠다면서도 이같이 말했습니다. 스가 장관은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세계유산위원회의 결의와 권고 이런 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여 우리나라 정부가 약속한 조치를 포함해 이런 것들을 성실히 이행해 오고 있으며 계속 적절히 대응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애매한 말로 핑계를 대면서 실제로는 일본이 군함도를 미화하고 있는 걸 그냥 넘어가는데 무슨 소리인지 알 수 없는 화법인데요. 그는 한국 측으로부터 등재 취소를 요구하는 내용의 통보가 있었느냐는 질문에는 현 시점까지 말씀하신 것과 같은 통보는 일본 정부에 대해서는 행해진 사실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일제 강제징용 현장인 군함도를 포함한 일본 근대산업시설의 세계유산 등재 취소를 요구하는 박양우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명의 서한을 이달 안으로 유네스코에 발송할 방침인 것으로 전날 전해졌습니다. 지난 15일 일반에 공개된 도쿄 소재 산업유산정보센터 내 전시물이 세계유산 등재 당시 일본의 약속과 달리 강제동원 피해를 부정하고 자신들의 근대산업화를 미화하고 있는 것에 대한 대응 조치입니다. 이러한 것은 세계적으로도 아예 없는 케이스인데요. 대놓고 역사 조작을 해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역사 조작도 자체적이고 국내에서 진행한 게 아니고 세계유산이라는 유네스코를 통해 이루어진 건 찾기가 어렵습니다. 구체적으로 일본 당국이 한 약속을 살펴보자면 2015년 7월 사토구니 주 유네스코 일본 대사는 메이지 시대 산업시설의 일부에선 한국인과 여타 국민이 본인 의사에 반하게 동원돼 가혹한 조건에서 강제로 노역했다고 인정하면서 희생자들을 기리는 정보센터를 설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만 이를 어긴 거죠. 유네스코는 2018년부터 투명한 시스템으로 모든 나라가 인정하는 세계유산을 등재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했으나 일본은 앞에서는 약속한 다음에 막상 전시관을 자신들의 의도대로 왜곡해서 꾸민 것은 전 세계를 농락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을 이미 예상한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는 포스터를 제작해 전 세계에 배포합니다. 이것을 보고 해외 네티즌들은 적극 반응했다고 하는데요. 한 필리핀 네티즌은 일본 정부는 하시마 군함도에 관한 모든 정보를 공개해 유엔이 교육적, 역사적으로 올바른 정보를 후대에 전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라고 SNS에서 배포한 영문 포스터에 댓글을 올렸습니다.
포스터는 아베 신조 일본 총리를 거짓말을 반복하는 피노키오에 비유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피노키오, 거짓말을 숨길 수 없습니다. 진실은 드러납니다. 라는 글이 적힌 포스터에는 배포 5일 만인 23일 현재 필리핀 네티즌을 포함해 2만 5천여 명이 좋아요를 누르며 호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인도네시아, 인도, 필리핀, 말레이시아, 홍콩 등의 해외 네티즌들입니다. 한 독일인 네티즌은 왜 일본 정부가 아직도 사과하지 않고 강제징용을 인정하지 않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유네스코가 뭔가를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저도 국제청원에 참여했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터에는 일본 정부의 거짓말 행태를 전세계 204개 유네스코 회원국에 고발하는 국제청원 주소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일본인 네티즌도 이 청원을 호응하는 의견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는 가해국인 일본은 학교에서도 침략의 긴 역사를 배울 수 있게 해야 하고 감옥으로 불리던 군함도를 찾는 외국 여행객들도 그곳에서 발생한 심한 인권 침해를 알도록 해야 한다며 그게 싫다면 유네스코의 유산 등재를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반크는 각국 네티즌의 호응에 힘입어 인도네시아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베트남어, 독일어, 네덜란드어, 중국어 등 7개 언어로 포스터를 추가로 제작, 현재 SNS로 확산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런데 이러한 한국의 노력이 과연 유네스코에서 통할 것인가? 일본 문화유산 취소가 될 것인가? 이에 대해서 사실상 많은 이들은 회의적이라고 봅니다. 일본의 유네스코의 분담금과 압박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일본 정부는 유네스코 분담금을 미뤄오다가 한국이 위안부 관련 내용을 등재하려고 하자 위안부 분담금을 유네스코에 냈고 그 이후에 한국의 위안부는 유네스코 등재가 저지됐습니다. 일본 정부는 과거 중국에서 난징 문제로 유네스코의 등재를 완료하면서 한국의 위안부를 적극 막은 것입니다. 당시 일본 정부는 난징 기록물이 유네스코에 등재되자 분담금을 안 내겠다며 압박을 심하게 가하고 있다가 한국이 위안부 문제를 등재하려는 움직임이 나오자 분담금을 다시 내기 시작하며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유네스코 사무총장도 관련 사안은 주변국에 달려있다는 애매한 입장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요원한 것입니다. 이러한 국제기구가 결국 분담금을 많이 내는 나라들의 입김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군함도에 등재할 때도 유네스코는 시스템을 대폭 투명하게 하여 등재하는 것으로 그 과정을 바꿨지만 일본 정부는 이를 제대로 반영하지 않고 역사를 왜곡해 한국의 유네스코 등재 취소 시비에 휘말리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 당국은 한국과 온갖 역사 문제로 부딪히며 외교적인 마찰을 더해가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잘못한 부분은 마땅히 인정하고 넘어가야 한다는 독일 네티즌의 말이 납득이 안 되는 모양새입니다. 사이버 외교 사절단 반크 등이 열심히 활약하는 가운데 일본의 역사 왜곡 사실이 퇴출될지.